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카카오 창업자 김범수를 고발한다. 오늘은 손님을 모셨습니다. 십일 년간 카카오와 기술 원천 특허권을 가지고 재판을 하신 오준수 박사님을 모시고 그간의 긴 세월 동안 이야기를 듣고자 합니다. 오늘 오준수 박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인사 말씀해.
예, 이렇게 화면을 통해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우리 오준수 그 박사님께서 큰 재벌하고 십일 년 동안 카카오 김범수와 그 재판을 해서 에, 승소를 했는데 그건 대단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 중에서도 승소를 했기 때문에 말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 점의 어려운 점을 오늘 이 시간에 잠깐 이 얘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승소를 했더라도 일 차 분쟁 이천십 년도 그때죠.
예,
그때 승소를 했더라면 지금 현재의 넷플릭스나 전 세계의 에스엔에스, 무료 통화 이런 플랫폼 기술들이 퀄컴 씨디엠에이 기술이 결국 예, 국제적으로 어, 로열티 사용료에 의해서 큰 수익을 올리듯이 그보다 더 큰 막강한 거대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반이 결국 그 카카오의 일 차 분쟁 이천십이 년도부터죠.
예, 예,
그때부터 해서 다 손실이 된 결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늦게나마 지금 십일 년 넘게 분쟁을 해서 최근에 예, 법정 분쟁에서 이 카카오가 패소한 부분에 의해서 이렇게 국민께 인사드리게 된 부분을 가지고 이제는 국부가 더 손실이 되지 않고 국부 창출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부드럽게 말씀해 주시고 그냥 옛날 이해견식으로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 김범수 카카오가 국민이 알아듣기 쉽게 왜 당시 우리 그 오준수 박사님 기술을 뺏어갔는가, 여기에 대해서 어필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우리가 기술이 창조되면 그 창조된 기술을 노하우로 갖고 있는 부분이 대표적으로 이제 코카콜라 같은 그런 경우고요.
음,
그 노하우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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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기보다는 전 세계 공개를 하되 그 사용할 때는 정당한 사용료를 지불하고 사용하도록 전 세계적인 특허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예, 예,
그렇다면 특허라는 것은 이제 창조가 되면 공개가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공개가 되기 때문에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미래에 좋은 먹거리의 기술이라면, 예, 아니 법을 준법을 지키는 사람이라면 그것을 도용하지 말고요, 무단 도용하지 말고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예, 뭐 이렇게 사업을 사업을 하거나 영위를 해서 자기의 이익을 창출하면 되겠지만,
음, 음, 음. 그러시면은 그 점에 내가 말씀 한 가지 드릴 게 있는데, 그 카카오 김범수가 그 오 박사님 그, 그 기술을 가져가 놓고 사용료를 한 푼도 안 냈다는 얘기입니까?
예, 예,
그러면 그 사람은 일개 도둑놈이나 마찬가지지. 내가 볼 때는. 왜? 남의 것을 썼으면 당연히 대가를 치러야 되고, 그 대가를 안 치는 사람이 재벌 기업을 한다면 이것은 없는 사람을 핍박하고 없는 사람 기술을 뺏어간 거나 똑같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십시오.
예. 아, 이천십 년도에 그 특허를 침해해서, 예, 정당한 사용료를 내고, 예, 사업을 하라고 했더니 그냥 특허를 무효화시키는 쪽으로, 예, 작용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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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그랬더니 하니 보니까요, 제 실제 경험을 통해서 특허 무효제도 자체가요, 너무나 허술해가지고요, 거짓 증거, 우리가 거짓 의견이나 거짓 증거를 함께 포함해가지고, 예, 소가 제기되도록 돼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증거, 그러니까 일단 증거는 빼놓고요, 의견, 의견을 거짓으로 제, 제출을 해도 일단 수리가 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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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응,
소가.
어유 주여, 예,
아, 이게 지금 문제고요. 그러니까 증거 없이 의견만으로도 소가 수리되고요.
응,
그리고 또 이제 소가 수리됐을 때 거짓 증거를, 그러니까 증거를 내되 무한정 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증거가 거짓 증거라면 무한정 냈을 때에 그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데,
예. 아, 무한 그 증거를 낼 때에 그것을 카트를 시켜야 한다 이 말씀이시죠?
일단은요, 그 저기 소를 제기하기 전에 서약서라도 써, 써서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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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약서로 예를 들면은 거짓 증거나 거짓 주장을 통해서 특허를 무효화시키는 행위, 행위가, 예, 결론적으로 났다면, 행위, 행위를, 행위의 결론이 났다면 그거에 대한 처벌은, 예, 누구나가 감수할 수 있도록 서약서라도 좀 이렇게 제도가 됐다면 두려워서, 예?
응, 응, 에, 에,
이게 거짓말로 거짓 의견이나 거짓 증거로 해서 소를 제기 안 할 겁니다.
에, 에,
예, 국가 미래 국부를 창출할 수 있는 이 기술을 갖다가 그렇게 거짓으로 죽이는 행위는, 행위는 원천적으로 막아줘야 되는데, 오히려 막기보다는 독려나 어떻게 보면 동조하는 꼴로 지금 특허 제도, 무효, 무효 심판 제도가 운영, 운영되고 있고 무효 소송 제도가 운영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음, 예, 음,
이게 시급히 개선되도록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특허청에도 그렇고 심판원에도 그렇고 진정을 했고 감사원에도 지금 감사까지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감사 요청했는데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제도 개선이 지금도 안 되고 있고요.
음. 아이고, 치.
예, 그러니 이거 국부를 창출할 수 있는 미래 국가기술을 아무리 만들어 놓은들 이거는 뭐 쉽게 죽이는 그 무효제도 때문에.
아, 그, 그러니까 이렇게 됐군요. 쉽게 말해서 우리 그 오 박사님께서 특허를 낸 기술을 그 카카오 그 창업자 김범수가 가져갔는데 그것을 사용을 돈도 안 줬을 뿐더러 자기 거라고 한다는 얘기인가요, 그게?
예. 네.
김범수 거라고?
예, 일례를 하나 드리죠.
응, 응,
그 매일경제가요, 카카오톡은 발명품이라고 보도를 낸 게 있습니다.
응, 응,
예, 발명품이라는 것은 세계 최초의 기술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지.
근데 카카오톡이 나오기 전에 엠엔톡도 있고 왓츠앱도 있었어요.
예, 응,
그럼 세계 최초가 아니기 때문에 발명품이 아닌 게 뻔하고요.
예,
또 세계 최초라는 것을 입증해 주는 게 특허 제도입니다. 특허 등록번호가 나왔으면 세계 최초의 기술이라는 겁니다.
예,
그럼 세계 최초의 기술들이 이렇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카카오톡을 발명품이라고 한 그 자체는 심각한 문제예요.
예, 예, 어, 어, 그렇지.
근데 발명품이라는 그 보도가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카카오의 주가가 구십일 퍼센트 폭등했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카카오 김범수가 그, 그 덕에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보다 더 큰 우리나라 최고 부자가 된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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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문제의 발단을 누가 했냐 했더니 특허청 대변인실에서 보도자료를 내가지고 발명 진위와 함께 예, 특허, 특허나 발명자를 보호해야 될, 적극적으로 보호해야 될 기관이
어, 어, 예, 예, 예. 그럼 이렇게 된 거구만요. 그건 재벌 될 수가 없는 김범수가 쉽게 말해서 우리 오 박사님 거 기술을 가져가 가지고 돈을 창출해서 돈을 벌어 가지고 불법적으로, 그것도 불법적으로 해서 오늘날 재벌이 됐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이게 진실이라면 이런 재벌은 국민으로부터 지탄을 받아야 되고, 또 중소기업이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런 재벌들의 막대한 그 자금을 풀어가지고 힘으로써 해보려는 그 자체가 이 나라 경제의식과 틀린 것이고 이 나라 사회의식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오늘 그 점에 우리 오준수 그 박사님께서 한번 신랄하게 말씀을 한번 더 해주세요.
예. 예, 좋은 특허가 발견되면요, 대기업, 대기업이나 돈, 돈이 있는 세력들은 좋은 특허를 빨리빨리 발굴해가지고 찾아와가지고 갖고 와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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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은 특허는 무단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가지고 돈 벌 수 있는 좋은 거리, 수익거리니까 빨리빨리 찾아와라.
응, 응, 응,
이유는 무단으로 사용을 해서 수익을 내도요, 일단 돈을 많이 벌어놨지 않습니까?
어, 어,
특허를, 특허 침해 소가 들어오면 무효소로 해서 쉽게 죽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아,
무효, 무효소 제도가 너무 허술하기 때문에, 예, 특허를 아주 쉽게 죽일 수 있기 때문에 특허 하여튼 좋은, 좋은 게 있으면 무조건 막 갖고 와라 이거예요.
아, 맹점이 있구만. 어.
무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아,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이 특허 제도의 이 굉장히 큰 문제인데, 국회에서도 이 문제를 거론, 아무리 제가 떠들어도 아예 이 콧방귀도 안 끼고요.
어,
예? 그리고 지금 이 특허청이나 이 관련 있잖아요.
예,
특허 보호 기관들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서는 그걸 적극 독려하는 쪽으로 지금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 게 제가 실, 실제로 경험한 상황입니다.
어, 그러시면은 우 박사님께서 실질적으로 이 돈 많은 재벌하고 십일 년간 싸우는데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겠네요.
예. 사실 그 이천십이 년도부터 카카오 분쟁을 하면서요.
그 십일 년간 어떻게 사셨어요? 예.
일 차 특허 분쟁에서 패소하니까요. 제 회사는 완전히 꼬꾸라지고요. 그럼 이 회사뿐만 아니라 그 주변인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지인들까지 다 나가고.
예, 제 주변은요. 아니, 바보 같은 계란으로 바위치기 하는 바보 같은 짓을 해가지고요.
어.
예, 너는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고 널 바보다 해가지고 다 떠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집 생활은 어떻게 했어?
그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 아주, 예.
어려움, 어려움이 있겠죠. 예, 근데, 예,
근데 그 와중에서도 저는 미래의 먹거리를 또 준비했습니다.
뭐 준비하셨습니까?
예. 지금 그 카카오톡 같은 이 플랫폼들의 맹점들이 보안이 문제입니다.
예,
보안이 문제가 되고 그 진보된 기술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요새 에이아이가 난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저는 그 에이아이 앞선 기술 또 십 년 동안 예, 연구 개발해서 만들어 놨고요.
어,
또 지금 그 스마트폰 있지 않습니까?
예,
스마트폰 창시자가 스티브 잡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어,
그런데 스티브 잡스께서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자기는 모방의 천재라고 했습니까? 예?
어,
제 그 특허 기술의 내용에서도 보면 스티브 잡스가 이 말하는 예, 그 스마트폰의 원천 예, 예, 기술이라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특허 내용에 그 자체로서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있는 특허 자체가 원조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겁니다.
예, 어, 음. 아, 그 다음에 그 생활도 물론 뭐 말이 안 됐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이 모든 것을 장기로 끌고 나갔을 때는 문제가 제일 많으면 첫 번째 생활의 문제.
예. 예.
왜 그러냐면 처자식은 먹여 살려야 할 거 아니야.
예.
그리고 애들도 교육도 시켜야 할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우리 그 오 박사님 식구들은 아주 어려움이 말도 못할 정도로 있었구만.
이, 이거는 피눈물 나는 얘기이기 때문에요.
에, 피눈물 나는 좀 그렇지.
예.
제가 그걸 왜 그러냐면 지난번에 내가 어떤 특허자를 만났는데 한 삼, 사 년 재판하다가 쫄딱 맥에서
예.
더 이상 뭐 할 수가 없어서 포기했다는 사람 얘기를 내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특허 무효소를 걸면요, 그냥 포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어, 예, 그래서,
저는 특허 무효소를 걸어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제 모든 죽기 살기 노력으로, 예?
어, 예, 어,
법을 공부하고요. 예? 그리고 돈이 없으니까요.
어,
대, 대리인을 제가 수임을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제가 직접, 예, 법정에 나가서 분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상대는 거짓말을 엄청 잘하는데요.
어, 음.
법정은 거짓말을 하게끔 그냥 가만히 두고, 두고 있고요.
아, 그쪽에서는 검을 변호사들이 많이 사가지고 또 하는 반면에 우리 그 오 박사님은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변호사 사기에도 힘들고 또 로펌 같은 데 가면 워낙 금액이 비싸기 때문에 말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혼자 가서 변호사 겸 에, 창업주답게 이 개발한 사람답게 이 얘기를 했다.
예.
그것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잘 견뎌나왔네. 그래도 하나님이 도와서 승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카카오 김범수는 할 말이 없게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일부 판사는요, 직접 증거, 명확한 직접 증거마다 부정을 해가지고요, 카카오를 승소시키고, 시켰고요.
어, 어,
예. 그, 그래도 이제 조금 이제 제가 위안을 받을 것이 직접 증거가 결국은 이겼다는 거죠.
어, 어, 그렇지.
예. 직접 증거에 의해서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그 거짓말 자체가 그 직접 증거에 의해서 들통이 날 수밖에 없는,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 뭘 말한 거냐면 진실은 항상 이긴다. 정의는 이긴다. 그것을 한마디로 증명해 준 과, 과정이구만. 예.
예, 예. 그래서 직접 증거를 사실 제출하는 것도요, 상당한 노력과 힘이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음,
예, 대리인 같은 경우는 그런 전문적인 일을 많이 경험하고 해오다 보니까, 예, 그 분야에서 그런 부분들을 수월하게 할 수 있지만은, 저는 지금 법정에서 변호사도 아니고 변호사도 아니고요.
예,
예, 전문, 법으로, 법적으로 전문성이 떨어진 사람이 직접 증거를 찾아내가지고 거기에 대응하면서요, 법률적으로, 예, 이 대기업 집단하고 맞대응을 한다는 게, 그 다음에 거대 로펌 집단하고 맞대응한다는 게 개인적으로 사실 많이 힘든 부분이죠.
음, 어, 어, 어. 아니, 오, 저, 오 박사님은 신념의 사나이고 정의 사나이야. 왜? 우리나라가 이제 선진국인데 선진국에서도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이고, 그것을 앞으로 그, 이 선진 조국이 될 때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바르게 가지.
예, 지금 우리나라의 국가 미래가 지금 밝은 부분이 찾으려면 잘 안 보여요.
네.
이 원인이 다 여기 이런 곳에 있다는 겁니다.
아, 그렇지.
예, 이 좋은 기술에 싹 맞아요. 완전히 이게, 예, 없애버리는 이 제도 시스템.
어, 음,
그런다, 그러면서 아니 자기 전 재산과 모든 혼신의 노력을 들여서 이 좋은 기술을 가지고 사업화를 해서 국가에 좀 공헌해보겠다는 부분을 갖다가 이, 이 엉터리 판결이나, 예, 거짓 주장을 가지고 이 그 저 특허를 무효시키는 제도 때문에, 제도의 허용 때문에 결국은 그것이 그냥 송두리째 한꺼번에, 예, 도둑질 당하는 겁니다.
음, 그, 음, 음, 예, 예. 뺏겨버리는 거다.
도둑질.
어, 그렇지. 그 다음에 김범, 맞아.
예? 근데 도둑질 당한 사람이 영웅이 돼버렸어요.
어, 근데 김범수는 기본적으로가 안 됐어.
예?
나는 왜 안 됐다고 그러냐면, 김범수 그 카카오 창업주가 백칠십사 개 지금 그룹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전부 다 골목시장을 살려야 할 사람이 골목시장을 장악해가지고 그 골목시장의 먹거리를 지가 다 흡수해가 버렸어.
예. 예.
그래서 그 사람은 첫 번째로 재벌될 수 없는 자격을 갖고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가를 모른다는데 더 문제가 커 있어.
예. 예.
왜 그러냐면 이거 재판에서 십일 년간 승소를 했으면 손들고 내가 그간 아, 오 박사님의 기술을 갖다 돈을 좀 벌었는데 이것을 얼마를 주겠다. 그러면 당신은 더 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이걸로 만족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액수를 정하면.
네.
그런데 이런 말 없이 계속 재판을 하려고 지금도 꿍꿍숙을 벌이고 있다는 건 내가 말이 안 되고, 두 번째 김, 어, 그렇죠.
특허를 죽이려고 혈안이 돼 있죠.
두 번째는 그 김범수가 십삼 년간 길른 수염을 깎았다고?
네.
국민한테 뭔가 보여준다고?
네.
그런데 수염 깎았다고 그게 되는 겁니까?
생색내기식.
그렇지. 국민, 예, 생생, 그게, 그게 신문에 양치기 소년으로 나와, 그게 신문에 양치기 소년으로 나왔어.
예. 그리고 눈 가리고 아웅. 예? 예. 지금도 지금 뭐 준법 뭐 <laughs> 신뢰위원회 이게 눈 가리고 아웅 이거 저 생색내기식 아니겠습니까?
어, 바로. 어, 아이고, 에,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에, 오 박사님이 그간 십일 년에서 그 카카오를 이겼다는 것은 서민의 대변자요. 또 앞으로 골목시장을 장악을 못 오게 하는 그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오 박사가 쓴 중에서 이 카카오에 대해서 이 아이폰 책을 쓰신 걸 내가 읽어봤더니 아주 이 책에 세밀하게 잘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판결문까지 다 실어놨습니다.
어, 이걸 판결문을 다 실어가지고, 그러고 보니까, 근데 이 책에 한 가지 우리 비전문가들이 볼 때는 좀 이해가 늦어.
예.
그 점이 이제 이거 원래 전문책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예, 생소한 용어들이 많죠.
그, 그래서, 그러나 이 책을 써가지고 전문가들이 많이 볼 수 있다는 것도 큰 사회에 나는 봉사하는 일이고 헌신하는 일이다 생각을 합니다.
예. 예, 헌법에 명시된 특허 보호 제도 이 부분이 특허법과 그다음에 그 산하의 법, 그다음에 산하의 그 관련된 기관들의 현재의 실상 모습이 어떤지가 예, 저의 사건의 경우를 통해서 적나라하게 밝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에, 어, 에, 음, 음, 예, 어. 예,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나갑시다. 그러면 앞으로 그 오준수 박사님의 이제 이겼으니까 뭔가 새롭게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새로운 계획이 있으신가?
예. 어, 저는 우리나라에 자신감 있게 얘기합니다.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 창출을 또 이 피말리는 고통의 어려움 속에서도 만들어 놨습니다.
무엇입니까?
예.
스마트폰 같은 경우 제가 저희 대한민국이 결국 미국에 뺏긴 결과가 됐지만, 예, 스마트폰 기술 원조 기술이 결국 이제 다른 곳에 넘어간 결과가 됐지만 그 아픔이 그냥 그대로 있어서는 안 되고요.
예. 예.
예, 미래의 그 또 먹거리를 위해서 십일 년 넘게 고생을 해가지고 최근에요, 국제 특허를 또 확보를 했습니다.
예. 아, 그러셨습니까?
그게 뭐냐 했을 때 이 스마트폰의 다음 세대입니다.
예.
에이아이 폰 요새 나오고 있는데 에이아이 폰보다 더 혁신적인 새로운 미래의 폰을 또 기술로 창출해 놨습니다.
예. 예.
예.
그러시면은 앞으로 그 사업이 잘 되기를 저는 간절히 기원하면서 이제 거의 뭐 시간이 됐으니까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이 저 앞으로 희망도 말씀해 주시고, 그러니까 앞으로 오 박사님은 이 사업을 성공을 해가지고 나만 잘 살라고 하지 말고, 그러면 김범수 같이 드는 겁니다.
예. 예.
이것을 국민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같이 나눔의 역사를 해야 오 박사님은 김범수 같은 사람이 안 되는 거니까 앞으로 건강하시고 잘하셨습니다.
네.
천지개벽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